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사월 삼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삼십구 분입니다. 어, 세계 증시가 오래간만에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낙폭들이 오래간만에 좀 됩니다. 음, 이렇게 낙폭이 있는 거는 그 금리와 달러가 치솟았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매크로적인 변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됐다. 그래서 금리가 크게 올랐다. 그것이 지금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미 오래전부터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된 거는 이미 뭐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많이 후퇴는 돼 있었는데 시장에 반영은 되지 않았었는데, 주식시장이 요즘에 뭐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가 드디어 이런 변수에도 좀 주목을 하고 있긴 합니다. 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십 년물 금리 기준으로 해서 금리가 급등하면서 중요한 라인을 돌파한 착을 했기, 뭐 돌파한 착 했다 하기까지는 좀 뭐하고요. 일단은 고점을 높였기 때문에 사실 주식시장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지금 그 주식시장은 이 조정이 진행 중인 거고요. 이 조정은 아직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 금리가 아직 여기서 상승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지금 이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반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좀 더 올라가는, 네, 금리가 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금리가 더 올라가면 주식시장은 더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 지금 주식시장 상황 시월부터 시작해서, 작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이례적인 랠리를 좀 펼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조금 좀 의미 있는 가격 조정 그런 거는 정말 오래간만에 지금 나온 거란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요. 그래서 지금 이런 엄청난 피로감을 그 누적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조정이, 물론 아직도 시장은 강하긴 강한데요. 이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 조정이 생각보다 깊을 수도 있어요. 저 멀리까지 갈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조정이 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떤 의미 있는 양봉이나 매수세가 이렇게 딱 등장하는 거를 확인하지 않고서는 함부로 주식을 매수해서는 지금 된다? 일단 안 된다라는 겁니다. 눌림시 매수 전략이, 그러니까 지금은 눌림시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죠. 왜냐면은 상승 추세니까 조정의 가격 조정이 나왔으면은 너무나 기쁜 겁니다. 이제 앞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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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드디어 어떤 가격적인 주식의 메리트가 생겼으니까 여기서 눌림시 매수 전략이 맞는데, 근데 함부로 눌림시 매수를 하다가는 지난번에 누적된 상승 피로가 워낙 많기 때문에 큰일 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함부로 주식 매수도 하면 안 된다. 그죠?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조정이 더 깊어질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하방 진입을 한다. 추격이죠. 그거는 또요. 그건, 그건 추격입니다. 그것도 바람직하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아직도 상승장이니까, 그죠? 아직도 상승장이니까 하락 추세로 뭐 전환 그런 게 아닙니다. 가벼운 눌림일 뿐이에요. 가벼운 조정일 뿐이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이 조정을 먹기 위해서 이, 그 이 조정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기서 하방 진입을 하는 거는 이거는 좋은 전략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방 진입도 아니고 주식 매수도 아니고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매우 투기적인 전략을 구사하셔갖고 요 위에서 하방 진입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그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에서는 기존에 진입했던 하방 물량은 조금씩 조금씩 청산을 하시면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는 게 맞겠죠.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이 지난번부터 쭉 주식을 사갖고 요까지 들고 올라오면서 주식으로 수, 주, 그 주식으로 수익이 나신 분들은 비중 축소, 현금 비중 확보를 하는 게 맞겠죠. 그죠? 조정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는 이제 여기서 그 조정이 얼마나 더 깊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주식 들고 계신 분들은 오래전부터 말씀드렸지만은 현금 비중 확보. 이래저래 지금 이런 자리는 일단 현금 비중을 계속 계속 확보하는 게 뭐 누구에게나 보편적인 전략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하락 전환 그런 거 아닙니다. 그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려면은 뭐가 필요하죠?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낮아지는 그런 추세적인, 예, 이런 게 확인이 돼야 추세적으로 위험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서야 한 번 빠진 거지 않습니까? 앞으로 하락 추세로의 전환 그런 걸 이야기하려면 뭐가 남은 거죠? 다시 한번 더 올라, 올라가면서 이 위쪽에 저항이 어디 있는지 고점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 또 그리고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오면서 중요한 지지선을, 네, 중요한 지지력을 테스트하는 이런 과정들이 몇 번 더 남았단 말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과정들이 더 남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추세적인 하방 베팅 뭐 그런 이야기 아직까지 너무 이르죠. 그죠? 다만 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너무 이례적인, 너무 이례적인 상승 추세 이런 게 전반적으로 진행이 됐고, 또 그리고 장단기 금리 차가 역전이 되었다가 정상되는, 네, 역전이 되었다가 다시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베어 스팁 뭐 이런 게 나타나면서 항상 어떤 큰 위기가 많이 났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만약에 뭐 어떤 큰 위기가 생긴다면 사실 지금이 언제나 가장 위험한 때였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근데 뭐 지금까지 아, 예, 근데 아직까지 주식시장은 전혀 어떤 그런 위험을 반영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일단은 제가 일단 위험한 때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이건 아직 검증은 되지 않은 의견이긴 합니다. 제가 했던 뭐, 뭐 지금이 가장 위험한 때다 이런 게, 이런 이야기들이 현실화가 되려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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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과정들이 충분히 거치고, 예, 어, 그런 확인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아직까지는 뭐, 뭐 물론 이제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뭐 가슴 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은 일단 지금 사실 딱히 할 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일단 계속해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뭐 세계 증시의 전반적인 흐름들을 좀 말씀을 드린 거고, 물론 이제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벌써, 네, 그 와중에 벌써 한번 올랐다가 빠지고 다시 올랐다가 고점을 테스트하고 다시 빠지고 있는, 어느 정도 확인이 되고 있는, 어느 정도 고점에 대한 확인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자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비트코인 같은 게 어젯밤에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 같았어요. 그죠? 비트코인 차트 잠깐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을 보, 네, 그 비트코인을 보시면 그렇다고요. 지난번에 고점 한번 만들어 놓고 지지력 테스트 한번 했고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고 다시 한번 떨어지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추세적으로 하락으로 전환되는 게 아닐까, 이런 고민을 조금 할 수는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자산들 잘 보셨다가 어떤 이런 이런 테스트하는 모습들이 이미 진행된 친구들이 있다고요. 진행된 친구들은 뭐 조금 먼저 뭐 어떤 그 베팅을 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죠? 하여튼 뭐 제가 제가 지금까지 드린 이런 이야기는 아주 일반적인 이야기인 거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자산의 움직임에 따라서 좀 구체적으로 타이밍들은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되겠죠. 이와 비슷한 느낌의 것이 또 하나 있긴 있죠. 반도체 지수 이런 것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반도체 지수 보시면 여기 고점 하나 만들어 놨고 다시 한번 여기 지금 고점대를 테스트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지금, 지금 이거는 뭐냐, 한번 빠지고 다시 한번 이제 이까지 올라와서 여기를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고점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고, 아직 이쪽으로 내려와서 지지력 테스트는 아직까지 이건 아닌 거죠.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반도체 지수는요. 그래서 어떤 추세 전환의 뭐 가능성 그런 거를 이런 자리에서 지금 이제 다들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산에 맞게, 자산의 움직임에 맞게 움직이시면 된다 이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뭐 그런, 그런 와중에 이제 드디어 뭐 초과저축이 완전히 뭐 고갈되는 뭐 그런 상황도 있고, 어 뭐 그래서 뭐 지금이 사실 뭐 어쩌어쩌 해서 지금이 가장 뭐 위험한 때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하여튼 그죠? 예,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뭐 의견에 불과하다고요. 어, 지금, 지금 시장에 이제, 네, 지금 시장의 악재는 이겁니다. 그죠? 십 년물이 다시 오 퍼센트 가는지, curve steepening 심각하게 고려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죠. 네, 이런 이슈에 대해서 금리가 치솟는 거에 대해서 드디어 모두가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진 거예요. 예정된 악재들도 있죠. 그죠? 사월 달에 뭐 재무부가 뭐, 네, 어, 사월 달에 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그 뭐 미국의 뭐 세금 납부라든가 뭐 아니면 뭐 어, 대차대조표 축소를 한다든가 연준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좀 압박을 받는 그런 게 사월 달이니까 예정된 악재, 어, 그런 걸로 인해서 이런, 이런, 예, 어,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인해서 지금 금리가 치솟는 게 시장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악재고요. 이것도 악재입니다. 그죠? 유가가 작년 시월 이후 최고치다. 이것도 계속 진행 중인 거고, 그래서 일단 악재는 계속 진행 중인 거고요. 어, 물론 아직도 낙관론이 있어서 계속 뭐 반도체라든가 이런 건 좀 강하긴 한데, 이런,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금리에 민감한 뭐 일부 업종들이 좀 시장 분위기를 좀 많이 안 좋게 하고 있죠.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뭐 나머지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다 본 것 같고요. 오늘 아시아 증시도 그 영향을 그대로 받았죠. 그죠? 금리가 급등했다. 뭐 그에 관련된 영향을 다 받았습니다. 일본 증시, 뭐 중국 증시 많이 빠졌고요. 오늘 코스피도 오래간만에 좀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코스피가 많이 빠졌다 한들 삼성전자는 강했어요. 오늘 삼성전자는 여전히 강했습니다. 어제 마이크론이 빠진 정도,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기억하는데 삼성전자도 딱 그 정도 빠졌고 매우 양호한 조정이죠. 예. 물론 상승의 목표치는 삼성전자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그래봐야 이거 더 올라가겠다는 조정으로밖에 지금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아직까지 반도체는 오늘도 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오늘 뭐 다른 나라들 뭐 어떤 일들이 있었나 좀 간단하게 체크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중국 증시인데요. 이 쌍고점, 단기적으로 쌍고점 가능성 정도가 있죠. 그러니까 중국 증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잘 봐야 되는 그런, 집중해야 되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상해종합 기준으로 해서요. 여기서 얘가 하락으로 전환이 되려면은 다시 어떤 이런 전저점을 붕괴시키고 이제 그러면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이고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일단 하여튼 미국 금리가 올라오고 뭐 달러가 강하고 이래저래 해서 이 중국 증시는 이제 더 이상 잘 못 올라가고 좀 중기적인 어떤 둥그스름한 천장형 혹은 뭐 쌍고점 이런 거를 만들어내려고 하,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환율들은 전반적으로 다 그냥 조용했어요. 옆으로 기고 있는데 어쨌든 분명한 어떤 약세 압력, 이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이런 압력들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달러 강세 압력이 남아있죠. 여전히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엔화도 그렇습니다. 엔화도요. 예, 엔화도 엔화 약세 압력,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그런 압력들이 작용을 하고 있죠. 예, 물론 어젯밤 달러 인덱스는 조금 혼조하긴 했습니다만 요렇게 어쨌든 얘도 위쪽으로 압력을 계속 받고 있고, 하여튼 뭐 금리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주식시장이 좀 출렁출렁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 증시도 지금 조정이 계속해서 그죠? 진행 중이죠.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특별히 이상한 거는 없습니다. 일본 증시도 어느 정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떤 그 교과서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기술적인 뭐 정석적인 모습의 쌍고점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고점이 낮아져야 쌍고점 패턴이죠. 그죠? 고점이 높아졌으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빠졌다가 어딘가 또 한 번 더 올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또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이 또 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든 근데 얘도 지금 답답한 구간 안에서 중요한 지지, 중요한 저, 어떤 지지선은 붕괴시킨 상황에서 하락에 대한 목표치는 일단 여기까지는 일단 열려 있고요. 조정 심화 더 지속될 수 있습니다. 눌림시 매수가 맞지만 양봉이나 상승이 나온 다음에 주식을 매수해야 되겠죠. 조정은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떤 지난번에 이런 저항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반등시 매도 전략, 뭐 조금씩 모아가야겠다, 하방으로 모아가야겠다, 뭐 그런 전략 정도는 조금은 좀 이야기할 수 있는 뭐 그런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다들 다 같이 약해요, 그죠? 뭐 특별히 이상한 거 없죠.
아, 오래간만에 엔원 환율 뭐 좀 잠깐 볼까 하는데요. 엔원 환율은 뭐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이 원화 강세가 예, 아직까지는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만큼 아직 시장이 좀 낙관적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이걸 보면서요. 엔원 환율이 가지는 의미는 뭐 저의, 저는 일단 그렇게 봐요. 저는 이 엔원 환율이 가지는 의미가, 어, 엔화가 강해서, 엔화가 강해서 요렇게 밑으로 내려오, 아니 참, 원화가 강해서 요렇게 얘가 밑으로 내려오면은 안전자, 저기 어떤, 어떤 위험자산, 어떤 주식시장에 좋은 분위기인 거고, 이 반면에 이제 에-, 엔화가 강해져 갖고 원화가 약해져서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은 이건 주식시장에 별로 안 좋은, 이거는 그런 거라고 일단 그냥 그 정도 어떤 얼마나 시장이 위험을 선호하는지 안전을 선호하는지에 대한 그런 지표로서 일단 요 엔원 환율을 보고 있는데, 예, 이런 것만 봐도 아직까지는 굉장히 시장이 낙관적입니다. 그래도 원화 매수, 원화가 강세 흐름을 계속해서 나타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아직까지는 말씀드렸다시피 낙관론이 우세합니다. 아직까지 낙관론이 우세하고, 예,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분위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직도 그러니까 주식시장 강세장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제 오늘 사월 들어서 윈도우 드레싱 효과 끝나면서 조금 이래저래 엎친 데 덮친 격이라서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아직까지도 낙관적이에요. 예. 분위기는 좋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오늘 이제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오래간만에 one-way 하락을 뭐 시원하게 했네요. 그죠? 예. 오래간만에 시원하게 하락을 해서 이 그나마 뭐 어떤 조금 의미가 있는 지지선을 시작부터 뭐, 네, 뭐 강하게 붕괴시켜서 결과적으로 붕괴를 시켜서 이렇게 마감이 됐네요. 그래봐야 진짜 의미 있는 자리는 뭐 삼백칠십일 뭐 이런 자리입니다. 여기 삼백칠십일 점 칠 이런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데 이 자리는 또 지키고 있죠. 네. 아직도 강한 거예요. 아직도 눌림시 매수입니다. 아직도 코스피는 기간 조정에 불과한 겁니다. 기간 조정에 불과한 거예요. 눌림시 매수가 맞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매수세가 아직 없지 않느냐 이거예요. 하여튼 중요한 지지선 터치도 안 했습니다. 매우 강하다라는 거고요. 다만 근데 아직 지지력이 확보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격 조정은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예, 솔직히 지금 이게 기간 조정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위에서 하방 진입하셨던 분들은 솔직히 뭐 지금 상황에 청산이고 뭐고 그렇다기보단 그냥 일단 가만히 일단 있어 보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드려죠. 코스닥은 이제 조금 좀 의미가 있게 빠졌으니까 어제부터 해서, 그러니까 하방을 위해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이제 하방을 조금씩 청산하면서 어떤 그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정석적인 대응이다, 일반적인 보편적인 대응이다라 말씀드리고 있는데, 코스피는 그렇진 않아요. 위에서, 위에서 진입하셨던 하방 물량들이 막 의미 있게 아래쪽으로 훅 빠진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얘는 아직도 그냥 답답한 구간이란 말입니다. 의미 있는 시세가 안 났기 때문에 여전히 어떤 매집을, 여전히 어떤 하방 포지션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수 있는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하방 비중 축소 그런 건 제 생각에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차피 여기 위에서 위에서 뭐 저의 의견대로 하방 매집을 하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그냥 매집의 구간이구나 생각하시면서 좀 장기전이 될 수 있겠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뭐 반등시 매도 전략, 반등시 매도 전략 하면서 계속해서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맞지 않겠나 싶어요. 위에서 모았던 물량을 청산을 하려면은 최소한 이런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삼백칠십일 점 얼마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훅 빠지면서 여기 갭상승했던 이런 부분을 메우고, 그러면은 이제 뭐 조금씩 청산을 고민할지 모르겠는데, 최소한 이런 위쪽에 있는 이런 구간에서는 이 들고 있는 하방 물량은 청산할 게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지금은 청산할 때가 아니죠. 네. 코스닥은 근데 이제 청산을 조금씩 조금씩 고려하는 게, 음, 그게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현금 확보했다가 다시 얘가 또 어쨌든 상승 추세 중에 눌림이니까 또 올라올 거 아니에요. 또 올라오면 반등시 매도 전략 이러면서 또 다시 위에서 하방 물량을 늘려가고, 이런 식으로 쭉 찔끔찔끔 요렇게 움직이는 게 사실 어떤 보편적이고 조금 더 안전한 뭐 그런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근데 어쨌든 그, 그 뭐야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나는 뭐 위에서 왕창 잡았다. 아유, 난 이거 추세적으로 꺾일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계속 들고 가셔도 문제는 없죠. 고위험이죠. 그렇게 하면 대신 조금 더 고위험. 어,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하여튼 그래서 뭐, 네, 다 뭐 이야기 드린 것 같습니다. 특별히 뭐 오늘의 하락에 대해서 뭐, 의, 네, 어떤 뭐 중요한 지지선을 깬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뭐 무슨 의미를 뭐 부여하고 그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뭐 그냥 적당히 빠졌고 가벼운 조정이고요. 어, 다만 그죠, 이거 이 둥그스름한 천장형 가능성 좀 생각하셔야 되고, 이 위에서 삼백칠십일 얼마 위에서 지금 여기서 거의 이 주일 가까이 놀고 있거든요. 여기서 제대로 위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지지선 붕괴시키면서 내려오면은 지금 이 삼백칠십에서 삼백팔십이 쪽 구간은 여기, 여기 위에 십 포인트 구간은 굉장히 무거운 저항이 돼서 좀 의미 있는 고점대가 어떤 매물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조정이 끝난 게 아닙니다. 조정이 더 지속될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뭐, 야, 특히 코스닥은 많이 빠졌으니까 주식을 사봐야지. 그거 검증되지 않은 생각이라고 해요. 그죠? 양봉 나오면 매수를 해야지. 지금 계속해서 더 빠지고 있는데 주식 사면은 안 됩니다. 물론 전반적인 대응 전략은 눌림시 매수가 맞는데, 눌림시 매수도 매수세를 확인하고 나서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하여튼 오늘 시장 분위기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죠? 코스피 지수에서 뭐 상승 종목 수 이백 몇 종목밖에 안 됐고 거의 전 종목 다 빠졌다 보시면 되겠고, 코스닥도 분위기가 뭐 안 좋았죠. 그죠? 사백 종목 상승했으니까 분위기가 뭐 안 좋았다. 이 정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변동성 지수 뭐 이런 거 좀 잠깐 보시면은 요렇게 삼각 수렴형이었거든요. 요런 식으로. 근데 지금 위쪽으로 일단 방향을 탁 틀고 있죠. 변동성은 더 확대될 수 있습니다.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변동성이 확대되면 방향성은 지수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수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쪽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오늘 보시면 콜옵션은 죽고 있는데 풋옵션이 이렇게 급격하게 살아나는 모습이 보이고 있으니까. 물론 아직, 물론 아직 풋옵션이 어떤 중요한 어떤 저항을 넘어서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풋옵션이 보시면은 지난번에 조금 과하게 좀 눌렸단 말이에요. 어, 적당히 눌리고 나서 반등 주고 죽고 반등 주고 죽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천천히 오랫동안 잘 죽어 나갈 수 있는데, 근데, 근데 지금 얘는 보시면 약간 좀, 약간 좀 쥐어짜기식으로 조금 좀 이렇게 죽어 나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얘가 살아나면 한 번에 훅 살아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요런 거를 가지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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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 지금 시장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번에 이 누적된 피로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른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 게 이제 좀 전에 보셨던 우리 콜, 우리 풋옵션 차트에서도 그런 게 어느 정도 좀 드러나는 겁니다. 어, 요런 점들 계속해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엄청난 상승장이었죠. 엄청나게 강력한 매수세, 절대로 꺾이지 않을 것 같은 뭐 그런 주식시장이긴 하나, 이런 상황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이게 조정 맞나 싶을 정도로 깊은 급락폭락도 종종 나타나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생각해야 되는 거는 그런 조정을 먹기 위해서 하방을 베팅하는 거는 그것도 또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죠. 물론 나는 뭐 자신이 있다, 나는 이런 매매에 자신이 있다, 어, 뭐 그러시는 분들은 단타를 잘 하시면 좋겠지만은, 보편적인 분들은 일단 나는 단타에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 일단 네, 그게 이제 보편적인 건데, 그런 보편적인 기준에서는 어쨌든 지금 가만히 있는 게 뭐 맞다 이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 뭐 외국인들이 선물 엄청 많이 팔아치우면서 뭐 요렇게 뭐 시장이 좀 빠졌고요. 그 와중에 개인들은 이제 눌림시 매수 전략, 정석적인 전략이죠. 눌림시 매수 전략을 요렇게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피 개인들이 다 받아냈죠. 코스닥도 그렇고요. 굉장히 많은 액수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막 몇천억씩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많은 액수로 개인들이 지금 정석적으로 달라붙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정석적인 주식 매수는 오히려 시장의 하락을 더 부추길 수도 있긴 할 거예요. 그죠? 요 정도 일단 가볍게 보, 보았고요. 환율은 뭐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환율은 잘 올라가고 있고, 이 오늘은 빠지면서 지지선 살짝 확인했네요. 지지력 살짝 확인했네요. 여기 어, 천삼백사십팔 원짜리 지지력을 살짝 확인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여튼 눌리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분차분하게 잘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왜 환율이 답답하느냐? 여기 저항이니까, 그죠? 여기 저항이니까 그렇습니다. 천삼백오십몇 원짜리가 어떤 여기 매물대 저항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죠. 약간 주춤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일단 달러 상승세, 그러니까 환율 상승세는 더 좀 지속이 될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들 좀 다 봤고요.
뭐 삼성전자 그죠? 아직까지 강하다고요. 그러니까 반도체 아직까지 강하고 그 외에 뭐 삼고로 인해서 나머지 업종들 약하고 이런 모습들 네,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죠? 뭐 시장이 추세적으로 빠지고 이러려면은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하락을 해야지 될 겁니다. 그죠? 아직까지 굉장히 강하다. 이 정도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없죠. 미국 증시도 오늘 그래요. 미국 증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조정이 똑같아요. 깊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직 의미 있는 바닥 이런 게 나오지 않았고요. 뭐 금리도 그렇습니다. 사실 뭐 금리도 금리도 계속해서 오늘 밤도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금리가 아직까지 어떤 저항을 확인을 하지, 아직까지 뭐 제대로 뭐 의미 있는 저항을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금리도 일단 계속해서 올라가려고 하긴 할 거예요. 다만 이제 뭐 금리 입장에서 눈치를 볼 게 있다면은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저기 미국 고용지표, 그게 조금 좀, 예, 그게 좀 눈치를 볼 만한 요인이긴 한데, 어쨌든 그죠? 지금 금리 상승세, 주식 하락세 이거 계속 지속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움직임이, 움직임이 좀 너무 좀 급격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되돌림 정도는 뭐 조금 기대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당장 되돌린다는 그런 신호는 아직까지는 없죠. 네. 그래서 이 뭐 말씀드리지만은 하여튼 뭐 눌림시 매수가 정석적인 주식의 뭐 대응 전략이긴 한데 아무 때나 눌림시 매수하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시장의 불안한 분위기가 뭐 지속이 돼 있, 네, 시장의 불안한 분위기가 아직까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밤 특별한 이슈는 없고 뭐 금요일 날 밤에 이슈가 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되겠죠. 저는 하여튼 금리가 하락한다라는 포지션 갖고 있는데 적당히 이제 봐서 좀, 좀 청산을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일단은 뭐 금리가 계속해서 일단 좀 올라가는 쪽으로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하여튼 뭐 청산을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